안녕하세요. 미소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번에는 어, 오늘부터 중국어에 대한 어, 수업 방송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어, 요즘은 중국과 무역도 많이 하고 중국과 거래를 많이 하기 때문에 중국어 정도는 영어 다음으로 필수적으로 알고 있어야 될 제이, 제삼의 언어로 지금 부각되고 있어서 생활 중국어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꼭 뭐 전문 지식이나 전문직에 종사하시는 분들뿐 아니라 뭐 일반적으로 외국인을 상대하시는 어, 장사를 하시는 분이나 뭐 상인들은 기본적인 간단한 생활 중국어 정도는 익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중국어 방송을 준비하고 있고요. 또한 중국어가 굉장히 어렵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중국어 전공이 아닌 저도 이 중국어를 스스로 공부를 해서 이 원리를 터득해서 어, 중국어를 지금 배워가고 있기 때문에 그 원리만 알다 보면 중국어를 굉장히 쉽게 접하고 또 혼자서도 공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조금 도움을 주고자 어, 이 방 중국어 어, 수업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여러분 중국어를 단어부터 성조, 어, 그렇게 문법 이 순으로 또 공부를 하다 보면 또 학원을 다니다 보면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고 또 돈도 많이 들고 그 과정을 step by step으로 밟으면 정말 좋겠지만 시간과 노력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속성으로 저는 준비해봤습니다. 또한 저의 영상을 참고하시면 돈도 들지 않고 아주 간단하게 핵심, 그 문법 핵심만 뽑아서 공부를 할 것입니다. 또한 저는 그 문장 자체를 가지고 공부를 할 것이기 때문에 문장을 공부하다 보면 문법이 나올 거고요. 문법을 하다 보면 단어, 그리고 발음, 성조를 한꺼번에 속성으로 정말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의 문법을, 한 문장을 익히다 보면 거기에서 문법을 터득하면 그 문장뿐 아니라 그 터득한 문장을 기반으로 해서 거기에서 더 다른 것을 응용하다 보면 정말 쉽게 중국어를 공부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미소의 중국어 교실 시작해 보겠습니다. 미소의 중국어 교실 on air 중요합니다. 방송 중입니다. 네, 제일 강 첫 번째, 오늘은 두 가지 문장을 가지고 공부를 해볼 것입니다. 첫 번째 문장은 我是韩国人입니다. 네, 이것은 我是韩国人, 나는 한국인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네, 여기에서 我는 나 아자인데 이것을 중국어 발음으로 我라고 합니다. 我是韩国人. 이게 한국이라는 어, 간, 간체자로 표현한 것인데요. 어, 한국인, 나라 국자입니다. 한국인, 중, 발음으로는 한국어런입니다. 我是韩国人. 네, 이것을 풀이를 해보면 A is B가 됩니다. 여기에서 A와 B를 따로 분리해서 보면 是가 나오죠. 이 是는 바로 A는 B이다. 어떤 소개, 나는 무엇이다. 소개도 될 수 있고 설명도 될 수 있고 어떤 사물에 대한 정의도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을 공부하다 보면 我是韩国人, 이것은 제가 쉬운 문장 하나를 임의로 뽑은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문법입니다. A is B, A는 B이다. 뭐 여기에 我, 我 대신 다른 것을 뭐 사물, 이것 저것을 붙인다면 이것은 뭐 가방입니다. 이것은 사과입니다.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이 문장을 기반으로 계속 응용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我是韩国人, A는 B이다. 나는 한국인입니다. 또 여기에서 한국인, 한국어런 대신 중국어런을 붙인다면 나는 중국인입니다가 됩니다. 이렇게 계속 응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문장을 보면 我是学校的老师,老师.我是学校的老师. 이것은 저의 경우인데요. 나는 학교의 교사입니다. 이 문장인데요. 여기에서 我,我是 위에 마찬가지로 我是 나는, 나는 음, 学校 이것 학교라는 단어입니다. 학교의 老师 교사입니다. 라는 뜻인데요. 크게 보면 위의 문장처럼 A is B로 나누어 보면 我是 하고 이 전체를 B로 볼 수 있습니다. 나는 학교의 교사입니다. 라고 했을 때 A is B로 볼 수 있고요. 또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어, 学校的老师, 老师 학교의 교사 단어가 나왔습니다. 이 문구에서 보면 A 더 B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보면 어, 的의 의미는 조사의 의미입니다. A의 B로 보면 소유의 의미도 되고 소속의 의미도 되고 무엇 무엇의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이거에 대해서 살펴보면 我是学校的老师, 나는 학교의 교사입니다. 네, 이렇게 두 문장 보고 있습니다. A 더 B, A의 B, 뭐 소유, 음, 여기에서 A에다가 我를 붙이면 我的 B, 뭐 B의 가방을 붙이겠습니다. 그러면 我的가방 하면 나의 가방, 이것은 소유의 의미도 될 수 있고요. 위의 문장에서처럼 어, 学校的老师, 학교의 교사로 치면 소속의 의미도 될 수 있습니다. 그 이외에 여러 가지 단어나 상황에 응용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소유도 될 수 있고 소속도 될 수 있고 무엇 무엇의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두 가지 문장을 살펴봤는데요. A is B이다. A는 무엇이다. 뭐 나는 무엇이다. 이것은 무엇입니다. 저것은 무엇입니다. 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A is B에 대해서 하나 문법 터득했고요. 두 번째는 A is B에다가 조금 더 접목시켜서 A the B, A의 B, A 소유의 무엇, A 소속의 무엇, A의 무엇 무엇, A의 무엇 무엇 이렇게 응용을 시켜보겠습니다. 我是学校的老师, 나는 학교의 교사입니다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처음 보면 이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시겠지만 이것은 문법만 터득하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핵심은 A is B, A는 B이다 에서 A와 B를 여러 가지를 응용을 해서 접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A the B, A의 B, 소유도 될 수 있고 소속도 될 수 있고 무엇 무엇에 이 두 가지 문법 공부하고 있습니다. A is B, A는 B이다. A the B, A, A의 B, 이 두 개를 함께 공부하면서 중국어 어, 공부 시작해 보겠습니다. 我是韩国人, 나는 한국인입니다. 我是学校的老师, 나는 학교의 교사입니다. 네, 이 두 가지 문장을 통해서 중국어 접해봤습니다. 오늘 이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차근차근 공부하다 보면 중국어를 쉽게 쉽게 터득해서 생활 속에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중국어 이렇게 공부하는 방법을 통해서 뭐 어려운 논문을 풀거나 어려운 뉴스를 해석하기보다는 생활 속에 뭐 니하오부터 시작해서 생활 속에 응용할 수 있는 한 문장, 한 문구부터 시작하면 그것을 step by step으로 터득하다 보면 어느새 어, 생활 속에서 중국어를 들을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어, 중국어를 스스로 말할 수 있는 상태가 될 것입니다. 네, 오늘 이제 앞으로 중국의 가능성을 보고 하나의 하나의 이제 한 단계를 밟았는데요. 여, 여러분도 이 영상과 함께 하시면서 스스로 중국어도 공부하고 중국이 어떤 나라인가에 대해서 어, 살펴보고 한 걸음 더 발전하는 하루하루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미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